안녕하세요. 동물돋보기입니다. 지금까지 가장 유명한 육식공룡들이라면 아마 이 동물들을 꼽을 수 있을 겁니다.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알로사우루스, 그리고 최대 육식공룡이라는 타이틀로 한때 티라노사우루스와 싸우면 누가 이길까 하는 논란이 끝이 없었던 스피노사우루스가 있는데요. 스피노사우루스의 화석은 워낙 제대로 발견된 것이 없어 많은 부분을 상상에 의존해 복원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꾸준한 연구 결과 갈수록 이들의 진짜 모습의 복원도는 바뀌어갔고 최근에는 이들이 악어나 해양 파충류 못지않게 물속에서 자유자재로 헤엄칠 수 있었을 것이라는 증거가 드러났습니다. 그에 따라 이들의 복원도도 전혀 새롭게 바뀌었고 많은 학자들이 상상하고 저희가 상상했던 스피노사우루스의 모습도 완전히 틀린 것이 되었는데요. 최대 육식 공룡이라는 타이틀도 다른 공룡에게로 돌아갔는데 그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오늘 베일 속에 묻혀있던 스피노사우루스의 진짜 모습을 여러분께 공개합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동안 스피노사우루스의 기이한 생김새에서 가장 큰 의문점이 되었던 것은 길이가 이 미터 가까이 되는 거대한 돛이었습니다. 이 돛은 척추의 신경 배돌기와 연결되어 있어 만약 부러지면 척추뼈가 박살나버리는 위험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스피노사우루스가 육식공룡이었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지상에서 이런 돛은 장점으로 작용하기보다는 단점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훨씬 커 보였습니다. 이 돛으로 이성에게 구애를 할 것이라든지 체온을 조절하는 데 쓰일 것이라느니 말들이 많았지만 최근 이 돛의 역할은 그런 것이 아니었다는 점이 드러났는데요. 니자르 이브라힘 미국 디트로이트 머시대 교수 연구팀은 스피노사우루스의 돛이 물속을 헤엄치는 데 쓰였다는 연구 결과를 최근 발표했습니다. 연구팀은 모로코 남동부에 위치한 고대 하천인 캠캠강 인근 화석층에서 새로운 스피노사우루스의 화석을 발견했습니다. 그동안 나왔던 화석들과는 달리 이번에는 형태를 알 수 없었던 꼬리뼈까지 온전히 발굴이 되어 좀 더 정확한 스피노사우루스의 생전 모습을 알 수 있게 해주었는데요. 이 화석의 주인공은 아직 다 자라지 않은 아성체로 몸 길이는 십이 미터에 꼬리 길이만 오 미터에 가까웠습니다. 스피노사우루스의 크기는 이천십사 년에만 해도 길이 십육 미터에서 십팔 미터에 십일 점 구 톤에서 이십 점 구 톤이나 나갔을 것으로 생각되었는데요. 하지만 이천십팔 년 재추정이 이루어지면서 몸 길이는 최대 십오 미터, 체중은 육 점 오 톤에서 칠 점 오 톤으로 추정치가 줄어들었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최대 육식 공룡이라는 타이틀은 다시 티라노사우루스 렉스에게로 돌아갔는데요. 크기를 비교할 때의 기준이 몸 길이나 키보다는 체중을 좀 더 확실하게 쳐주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도 스피노사우루스가 가장 몸 길이가 긴 육식공룡이라는 사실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참고로 키가 가장 큰 수각류 육식공룡은 테리지노사우루스라고 합니다.
드디어 드러난 스피노사우루스의 진짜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복원도를 잘 보면 새로운 스피노사우루스의 꼬리뼈 하나하나가 일반적인 수각류 육식공룡들의 것과는 달리 위아래로 길게 뻗어 있는데요. 흡사 도롱뇽이나 악어의 꼬리 부위와 비슷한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피노사우루스가 이처럼 넓적한 꼬리를 가지고 있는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스피노사우루스가 처음 영화 주라기 공원 쓰리에 나올 때와는 달리 연구가 진행되며 이들의 모습은 많은 것이 달라졌습니다. 티렉스의 것만큼이나 길었던 뒷다리는 짧아졌고 이 때문에 한때 사람들은 스피노사우루스가 네 발로 걸어다니지 않았을까 하는 추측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들의 앞발이 마주보는 형태로밖에 움직일 수 없었다는 점이나 육식공룡의 앞다리는 그들의 몸을 지탱하기에는 부적합한 형태라는 점 등을 근거로 이들이 사족보행을 하지 못했을 것이라는 반박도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체형상으로 봤을 때 이쪽 복원이나 이쪽 복원이나 둘 다 이족 보행을 하기는 불편해 보이는데 어느 쪽이 맞는 것일까요? 이족 보행이냐 사족 보행이냐는 둘째치고 스피노사우루스의 이런 형태는 기존에 생각되었던 것보다 더욱 수생생활에 알맞은 형태라는 것은 틀림없었는데요. 최근의 연구 결과처럼 스피노사우루스에게 지느러미와도 같은 넓적한 꼬리뼈가 있었다면 이들은 더욱 물속에서 생활하는데 최적화되어 있는 육식공룡이라 볼 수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스피노사우루스의 넓적한 꼬리가 물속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악어, 영원, 수각류 공룡인 코엘로피시스와 알로사우루스의 꼬리와 비교해 보았다고 합니다. 그 결과 스피노사우루스의 꼬리는 다른 수각류 공룡들보다 물속에서 여덟 배나 높은 추진력을 낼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제 스피노사우루스는 의심의 여지 없이 물속에서 강력한 꼬리의 힘으로 빠른 속력을 내며 사냥할 수 있다는 사실이 증명된 셈입니다. 더구나 이 꼬리의 뼈들은 물고기의 지느러미와 같은 형태로 이루어져 있었다고 합니다. 꼬리의 축을 이루는 뼈들이 서로 완전히 맞물려 있지 않아서 악어처럼 꼬리를 흔들기 좋은 형태를 가지고 있었다는데요. 등 위에 달려있는 돛은 물속에서 방향을 조절하는 역할을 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황새치의 돛을 생각해보면 스피노사우루스가 가진 돛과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수면 가까이서 헤엄치는 물고기들을 잡아먹거나 물을 마시러 온 공룡들을 습격하기에는 이 같은 구조가 오히려 사냥을 불리하게 만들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스피노사우루스는 수면 가까이가 아닌 깊은 물속으로 잠수해서 본격적인 수중 사냥을 했을 것을 짐작해 볼 수 있는데요. 그동안 과학자들은 스피노사우루스가 악어와 비슷한 턱과 이빨을 가졌다는 점에 착안해 오늘날의 회색곰처럼 물가를 걸어다니며 물고기를 잡아먹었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물에서 헤엄을 치더라도 앞다리와 뒷다리를 휘저어가면서 개헤엄 비슷하게 움직이는 복원 영상이 많은 편이죠. 하지만 이번 연구에서 밝혀진 바에 따르면 실제 스피노사우루스는 회색곰과 달리 깊은 물속을 자유자재로 빠르게 헤엄쳐 다녔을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
마치 악어들처럼 앞다리와 뒷다리를 붙인 채 강력한 꼬리를 휘저으며 좌우로 구불거리는 형태의 헤엄을 쳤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스피노사우루스는 마치 악어처럼 움직이며 당시에 살았던 거대한 물고기들을 적극적으로 잡아먹은 것으로 보입니다. 스피노사우루스가 수생 생활에 적합하게 진화한 부분은 많은 곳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스피노사우루스는 콧구멍의 위치가 높고 두개골의 앞쪽을 보면 오늘날의 악어들처럼 죽은 깨 같은 점들이 촘촘히 나 있습니다. 이 점들은 먹이를 감지하는 미세한 탐지기관의 흔적인데 먹잇감이 발생시키는 물의 진동을 파악하는 감각기관이라고 합니다. 볼수록 악어와 많이 닮았고 물고기 사냥에 최적화되어 있는 구조인데요. 스피노사우루스의 이빨은 티라노사우루스의 대못 같은 이빨과는 달리 마치 고깔 같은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구조는 현대의 악어들 중에서도 가비알 악어와 비슷한 구조인데요. 스피노사우루스의 이런 이빨은 직접 먹이를 뜯어먹는 용도가 아닌 고정용 역할이 더 컸다고 합니다. 오늘날 악어들이 먹이를 붙잡고 이리저리 흔들어대는 것처럼 스피노사우루스 또한 비슷한 방식으로 먹이를 먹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들에게 알로사우루스의 것보다 튼튼하고 삼십 센티미터나 되는 거대한 발톱을 가진 앞발이 있는 이유는 먹이를 뜯어 먹었을 때 도움을 받기 위해서인 것으로 보입니다. 티라노사우루스의 경우 뒷발로 먹이를 고정시킨 채 먹이를 알맞은 크기로 떼어 먹을 수 있지만 스피노사우루스는 체형상 그게 힘든 구조이니까요. 스피노사우루스는 뼈가 묵직하며 다리가 짧고 노예 역할을 했던 것으로 추정되는 발등을 미뤄봤을 때 육지보다 물속에서 훨씬 더 많은 시간을 보냈던 것으로 보입니다. 스피노사우루스의 화석에는 골수강이 없고 뼈의 골밀도가 높은데 이는 반수생 동물들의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공통적인 특징이라고 합니다. 스피노사우루스의 작은 골반과 짧은 뒷다리는 이들이 다른 공룡과 달리 물에서 생활하기에 적합한 신체 구조라고 하는데요. 다만 이들의 발에 물갈퀴가 있었는지는 아직 알 수 없다고 합니다. 이런 물갈퀴를 표현한 그림들은 스피노사우루스가 반수생 생물인 만큼 있지 않았을까 하는 추정일 뿐 화석에서 그 흔적이 발견된 적은 아직 없다고 하네요. 스피노사우루스들은 캠캠의 하천에서 흔히 볼 수 있었던 상어, 톱상어, 실러캔스, 폐어, 조기 어류 등을 잡아먹으며 이들과 공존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들의 먹이가 물고기만은 아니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들의 턱선은 S자형인데 이런 구조는 무게 분산에 더 유리해서 강한 치악력을 낼 수 있으며 사냥감의 저항 또한 잘 이겨낼 수 있다고 합니다. 스피노사우루스의 턱은 마치 덫처럼 사냥감을 단단히 붙잡는데 적절하게 쓰였다고 하는데요. 아직까지 스피노사우루스의 치악력이 제대로 측정된 적은 없지만 지금까지의 추정에 의하면 치악력은 이 톤에서 삼 톤, 최소 일 점 칠 톤 이상으로 강한 편이었을 것이라 합니다. 이들의 턱은 그 크기가 큰 만큼 오늘날의 악어보다 휘거나 비틀리는 동작이 강해서 육상 동물을 잡아먹을 수도 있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물고기가 주식이었다고 하니 어쩐지 포스가 약해지는 듯한 감도 있지만 당시 스피노사우루스의 먹이 중 하나였던 온코프리스티스는 팔 미터 이상에 육박하는 거대한 물고기였습니다.
스피노사우루스는 백악기 전기의 하천을 지배하며 물고기와 육상의 다른 공룡들, 익룡까지도 먹고 싶은 것은 무엇이든 잡아먹었던 최강의 포식자라는 점은 변하지 않는 사실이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스피노사우루스의 새로운 모습을 보게 되니 지난 영상에서 저희의 설명이 이제는 틀린 것이 되어 민망하기도 한데요. 앞으로도 진행되는 연구 결과에 따라 오늘 말씀드린 정보들도 틀린 것이 될 수도 있을 듯 합니다. 이렇게 항상 추측만 하고 상상만 하니 답답하기도 한데 만약 타임머신이 진짜 있다면 한 번쯤은 공룡시대로 돌아가 실제 그들의 모습이 어땠는지 보고 싶네요. 여러분은 타임머신이 있다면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 그럼 오늘 동물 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